사랑하는
준성이 생일 축하합니다. 와, 불 꺼주세요.
불 꺼요. 축하해. 불 꺼.
내가 끈다.
와. 꼭 그 테이프대로 뜯어야 돼? <laughs> 섬세한데?
와.
뭐야, 저거 그냥 있었던 거잖아.
이거 있었던
아니야.
어디 갔지?
이거 준성이가 말했던 거잖아. 구슬 이렇게 내려가는 거. 갑시다. 준성아. 한 번에 일어났네. 준성아, 생일 축하해. <laughs> 어? <laughs> 다시 눕는 거야?
준비 시작.
들고 가야 되는데 우리 준성이가.
떡이네 떡. 준성아, 떡 왔네.
와.
괜찮아? 아유, 어디서?
여기가.
할머니 고맙습니다.
할머니 고맙습니다.
삼신 할머니, 우리 준성이 건강하고 씩씩하게 아무 물탈 없이 잘 크게 해주세요. 삼신 할머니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<laughs> 뜨거워?
밥도
이거를
맛있어?
밥도 한 숟갈 먹고.
봉지채로 해갖고 가방에다 못 넣었나?
뭔데 20개를 가방에는 그렇게. 알겠지? 선생님부터 떡을 하나 드려야 돼. 알았어?
하나씩 주면 돼.
그러고 학교 가시려고요?
뭐? 생일자인 거 티내기.
빵빵해? 어, 빵빵해. 꽃갈 모자까지 쓰고 가야 돼?
생일 자인 거. 엄마, 나와봐봐.
태권도에 갔다 왔어?
셋.
23 맞지?
33개라고 했잖아, 이모는.
아니야, 덮지 마.
야! 숯! 왜 숯에다가 안 해?
숯 있어?
어, 숯 넣어달라고 해야 돼. 컵 안 갖고 왔어. 컵 좀 갖다 주면 안 돼?
됐어? 없던데?
어디에 있어?
저기, 저기. 저기 건물에. 어, 거기 건물에 종이컵 가져오면 돼.
해볼게, 해볼게.
야, 불이 없어. 저기 갖고 와야 돼.
야, 그걸 한 번에 다 먹냐?
누나 봐봐. 누나 가려는 대로. 쳐, 쳐, 쳐. 아니,
어?
59.4점. 아, 59.4.